정말 순옥킴의 막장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칠 인의 탈출 육 회 역시 상상 그 이상의 막장 전개가 펼쳐졌는데요. 일곱 명의 악인들은 무인도에 함께 갔던 나머지 인원들을 전부 해치우고 숙소로 복귀합니다. 특히 금라희는 보트의 자리가 없자 자신들을 선착장까지 안내한 검은 모자를 돌로 내려찍으면서 버리고 탈출을 감행했는데요. 놀랍게도 이 사람의 정체는 변장한 매튜리였죠. 매튜리는 마지막까지 이 악인들의 인간성을 시험하며 이들이 참회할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찰 조사를 위해 무인도를 찾은 이들은 또 한 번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그 섬에는 자신들이 봤던 오로라나 유니콘, 동굴과 늪 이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즉, 이들은 환각에 빠져 자신들끼리 물고 뜯는 싸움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런데 대부분의 시체는 다 발견이 되었지만 유일하게 주용주의 시체는 발견되지 않았죠. 주용주의 시체는 역시 매튜리가 사전에 빼돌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는 자신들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주용주라고 생각하게 하려는 매튜리의 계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만간 이들 앞에 주용주가 등장하며 저스티스를 외칠 것 같은데요. 물론 이는 이미 사망한 주용주가 아닌 매튜리가 가면을 쓰고 등장하는 상황이겠죠. 주홍글씨에 등장한 매튜리는 이들이 무인도에서 저지른 일들이 담긴 씨씨티비를 공개하며 악인들을 사회에서 매장시켜버릴 것으로 보여지네요. 한편 한모네는 모든 것을 폭로하겠다는 방다미를 짱돌로 내려치는 꿈을 꾸었고 자신이 방다미를 죽였다고 금라희에게 실토합니다. 이어서 예고편에선 한모네와 전속계약을 해지하려는 금라희, 그리고 한모네가 방다미를 내려친 짱돌에 묻은 피를 닦으며 사건을 은폐하려는 양진모의 모습도 등장했는데요. 방다미가 한모네의 짱돌에 바로 사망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수십 미터 위의 다리에서 떨어져도 살아나는 것이 순옥킴 드라마의 특징인데요. 전작인 펜트하우스에서도 트로피 날개에 머리가 찍히거나 바로 옆에서 차량이 폭파돼도 전부 살아 돌아왔었죠. 즉, 아직 힘이 없는 여학생이 내리친 짱돌로 방다미가 바로 사망할 리는 없어 보입니다. 분명 방다미가 쓰러진 뒤에 양진모가 와서 어떤 뒤처리를 했고 또 일곱 명의 악인들 중 누군가가 현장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방다미를 어떤 식이든 처리하려는 행동을 했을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그날 저녁 일곱 시 라이브 방송은 방다미가 아닌 한모네가 방다미 옷을 입고 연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얼굴은 요즘 유행하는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하면 충분히 다미 얼굴로 변신이 가능하죠. 그렇게 다미는 양아버지인 이희소의 총에 사망하고 이희소가 모든 누명을 뒤집어 쓰게 된 시나리오가 완성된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방다미가 살아있다 해도 현재 매튜리는 방다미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상태일 겁니다. 아마도 당시에 쓰러진 다미를 돌보고 있는 것은 절대악 K가 아닐까 싶은데요. K가 다시 등장하면서 방다미의 생사 여부도 조금씩 드러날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